야, 근데 어떤 제품인지 몰라도 솔직히 말해서 납득이 안 가네요.
<laughs> 네, 사기죠.
업체를 까나기보다
그게 말이 됩니까?
제가 봐도 그건 좀 너무 심한데. <laughs>
그러면 이 유리막의 원가 공개 가능한가요?
굳이 원가에 대해서 숨기고 싶지는 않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얼마입니까 이거? 광택 업계 최초로 직설적으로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광택 업체들이 사기를 치는, 눈탱이를 치는 현장을 직접 취재해봤는데 잘 보셨나요? 아직 안 보셨다면 광택 영상 일부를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광택 작업, 유리막 코팅 작업을 하려는데 믿을만한 업체가 없으시다고요? 지금부터 시중에 있는 광택 업체들의 실체를 까발리고 광택 업체들을 잘 골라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광택 유리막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자, 여기는요, 제가 예전부터 많이 애용하던 광택 이십 년차 광택의 달인 사장님께 직접 이 차에 광택 유리막 작업을 받을 예정이고, 사장님한테 도대체 백만 원이 넘는 그 가격들은 어떻게 생각하며 막광택이 사십만 원이면 어떤지 작업을 하면서 사장님께 잠입 취재했던 광택 업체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광택 업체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광택 업체를 잘 고를 수 있는 꿀팁, 가성비 있는 광택 업체를 고르는 방법, 광택 유리막을 최대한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사장님께 직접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 차량을 광택 유리막 코팅을 하기 위해서 이십 년 경력의 광택의 달인 사장님께 맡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광택의 달인 사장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제 차량을 이제 광택 유리막을 맡기게 됐는데 제 차량 도장 상태나 전체적인 컨디션이 어떤가요?
네. 전체적으로 나쁘지는 않고요. 그냥 철분하고 미세 그냥 세차 스크래치 정도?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깨끗한 편이에요.
아, 그래요?
차는. 네.
저도 도장 관리를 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업체에서는 좀 도장이 거칠어서 좀 오래 걸린다, 관리를 많이 해야 된다 이런 말도 있고 하더라고요.
뭐 그럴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관리도 잘 하셨고, 근데 흰색 같은 경우는 색깔 특성상 철분하고 타로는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런 걸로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제가 좀 아까 전에 아... 사기를 당했어요. 예, 눈탱이를 맞을 뻔 했습니다. 뭐 사기를 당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당하기 전까지 갔다 왔어요.
네.
설명해 드리자면은 막광택, 막광택 플러스 유리막을 해서 백이십만 원 달래요. 그것도 아주 저렴하게 해주는 거라고. 다른 데 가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하는데 백이십만 원까지 해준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눈 주위가 좀 붉어지더라고요. 눈탱이를 너무 많이 맞아서 그분께 작업을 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줄을 서 있는 차들도 많았고. 광택의 달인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그냥 소대발로 저 만약에 백이십만 원 주신다고 하시면 전 진짜 누워서 밑에까지 다 닦을 거예요, 진짜. <laughs> 네.
하체까지요? 바퀴도 다 빼고.
네.
<laughs>
세미광택의 유리막이라고 하면은 와, 금액적으로 진짜 옛날 진짜 한 십오 년 전에 봤던 금액 정도?
네. 와, 아 그런가요?
진짜? 예.
그러니까 지금이 이제 막말로 인터넷도 많이 발달하고 경쟁 업체도 많아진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백이십만 원, 백오십만 원 이렇게 받는 업체들이 많나 봐요.
물론 제품에 따라서 코팅제에 따라서 이제 금액은 상하향 조정이 되지만은 물론 비싼 거는 정말 백이십만 원, 백오십만 원, 백팔십만 원부터 있습니다.
네.
근데 평균적으로는 한 유리막 한 중간급 그런 가더라도 한 사십 정도? 유리막만 갔을 때 그 정도 사오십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와, 저 진짜 백이십만 원 받으면 진짜 누워서 다 버릴 거예요 진짜.
네.
<laughs>
광택 작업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광택 하면서 막 생각나는 거 몇 가지 뭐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 같은 거 그런 거 질문 조금씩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광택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마스킹 작업을 먼저 해야 됩니다. 마스킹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뭐 일반 고무라든가 지금 여기도 와이퍼 브러쉬가 있잖아요.
네.
여기에 약재라든가 혹시 몰라서 기기가 약간 닿으면은 허해지기 때문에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냥.
음. 이거를 안 하고 하는 업체들도 있더라고요. 마스킹 안 하고 작업을 했는데 막 약재가 다 튀어 있더라고요. 이게 다 튀어 있고 막 엔진룸에 다 들어가 있고. 이게 뭐가 문제가 있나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기계질 하다 보면은 타르라든가 철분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게 세차할 때 밑작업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클리퍼 작업이라고 하는데, 클리닝 작업을 하더라도 일일이 하나씩 다 하실 수가 없거든요. 그 남은 부분들은 그냥 손톱이나 이런 걸로 해서 좀 따주는 거죠, 한마디로.
근데 시중에 광택 업체 같은 데서 물어보면은 광택을 작업하면은 타르는 다 없어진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흔히들.
네. 아니, 타르는 뭐 컴파운드하고 열이 좀 들어가니까는 녹는다고 보시면 되는데, 철분 같은 경우는 그렇진 않아요.
네.
철분 같은 경우는 박혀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은 클리퍼 작업을 안 하면은 처음에는 그러니까는 저는 지금 이렇게 폼 패드를 쓰고 있지, 그러니까 스펀지 패드를 쓰고 있지만은 대부분 아마 양털 같은 거를 초벌로 많이 쓰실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원래 알맹이 성분은 클리어층에 박히는다고 보시면 돼요.
클리어층에 박히면 영영 없애지 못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게, 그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밑작업이 항상 중요한 거예요.
어,
그것 때문에.
그러면은 이게 보통 매매상이나 상품화 시킬 때 있잖아, 중고차들.
네.
그럴 때는 밑작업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안 하죠. 안 하죠. 그냥 거친 거래갖고서 그냥 열 가압을 줘서 그냥 한 번에 쳐버리고 말죠. 그냥.
그러면 그런 차들은 대부분이 여기 다 점점점이 다 박혀 있는 거네요.
그렇게 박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일반 고객님들 눈에는 솔직히 잘 안 보이죠.
저희 같이 많이 표면을 본 사람들이야, 아 이거는 뭐 했구나, 어떻게 작업했구나, 그게 딱 보이는 거고, 이런 것들도 하나 이렇게 따주면서 그냥 작업을 하는 거죠.
아... 아, 이러한 섬세함까지 정말 달인이십니다. <laughs> 제가 계속해서 질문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사장님께서 작업에 너무 열중하셔서 민폐일까봐 좀 질문을 좀 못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작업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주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을 광택 업계 최초로 디테일하고 직설적으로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께서 다 말씀해 주신다고 하거든요.
아이 뭐야. 뭐? 기름값이 올랐다고? 뭐? 연비가 안 좋아졌다고? 뭐? 엔진 상태가 안 좋다고?
연비 향상은 물론 엔진 떨림, 엔진 소음까지 잡아주는 나노칸. 특별 할인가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광택 작업이 마무리가 된 후에 유리막을 올리고 있는데요. 사장님, 지금 바르고 계신 유리막 제품이 뭔가요?
제노리스 이제 프리미엄이라는 제품이고요.
네.
뭐 시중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좋은 제품이긴 하죠.
와, 이거 좋은 거 아닌가요? 네, 브랜드마다 좀 다르겠지만 여러 브랜드를 다 종합해서 봤을 때 이 정도, 제너리스 정도면은 어느 정도에 속하는 레벨인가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한 중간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딜러들이 해주는 그러한 급인가요?
아, 그거 훨씬 좋죠. <laughs>
<laughs> 그분들이 사용하는 게 오라고 말하면 요거는 한 몇 정도 되나요?
한 십오?
십도 아니고 십오요?
네.
와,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요. 제노리스라는 유리막은 제가 이제 많이 이제 유명하니까 들어봐서 아는데, 저게 보통 타업체나 평균적으로 받는 시공 금액이 얼마나 되나요?
원래적으로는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오만 원 정도를 기준점으로 받아야 돼요.
아, 그러면 신차일 경우?
신차일 경우. 네, 광택 작업 없이.
아, 그러면은 중고차일 경우에는 광택 플러스 신차이기도 하고 금액이 더 올라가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광택 비용이 추가가 되니까는 거의 적당선은 한 팔십 정도?
예.
중형차 기준 봤을 때 팔십 정도?
아, 근데 제가 아까 전에 눈탱이를 맞고 왔잖아요.
네.
맞기 전까지 갔다 왔잖아요. 맞은 건 아니고 다행히도 탈출을 했죠.
네.
근데 아까 그 사장님이 말씀하셨기를 백이십만 원.
내가 아예 이거를 광택까지 다 해갖고 백이십에 해줄게.
그것도 막광택 플러스 유리막을 해주는데 백이십만 원이래요. 막광택을 사십만 원이고 일반 유리막 코팅을 팔십만 원을 받는다는데 팔십만 원짜리 유리막은 도대체 뭔가요? 여기에 무슨 보호막이 생기는 건가?
진짜로 그분이 팔십만 원짜리 정도의 제품에 시공을 한다고 하시면은요, 거의 one coat가 아니고 two coat죠.
two coat라고 하면
유리막도 종류가 많은데 베이스를 먼저 깔고 그 위에 이제 경화제 성분이 있는 top을 그 위에 또 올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금액적으로 그렇게 받을 수 있지만은, 야, 근데 어떤 제품인지 몰라도 진짜 백이십이면 전 솔직히 말해서 전 납득이 안 가요. 어, 어쭈, 예, 업체를 까나기보다
<laughs> 네, 사기죠. 그게 말이 됩니까?
저 제가 봐도 그건 좀 너무 심한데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누워서 닦아드린다니까요, 진짜로.
<laughs> 누워서 누워서 닦아주실 수 있으십니까?
예. 아, 그럼요.
네.
아, 사장님, 근데 이게 뭐 저도 살짝 궁금하긴 하지만 구독자분들도 궁금해할 수 있어요. 굳이 뭐 말씀은 안 해주셔도 되지만, 자, 저희 구독자를 위해서라면은 좀 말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뭘 어떤 질문을 드릴지 좀 알고 계신가요?
아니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이 유리막의 원가 공개 가능한가요?
뭐 원가 보면 어렵지 않죠. 굳이 원가에 대해서 숨기고 싶지는 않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얼마입니까 이거?
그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한 오만 오천 원 정도 보시면 돼요.
저거 하나예요.
네, 오십 밀리미터에
그럼 저거 오십 밀리미터로 한 대는 작업할 수 있어요?
두 대분이 하는 거죠. 두 대분.
두 대분?
제 생각에는 구십구 퍼센트는 오십 밀리미터를 다 쓰는 데가 없을 거예요.
아, 그런가요?
네, 아마 거의 그럴 거예요. 물론 제품마다 좀 다른 건 있지만은 예를 들어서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이십오 밀리미터짜리인데 그거는 다 도포가 다 가능하거든요.
음.
근데 오십 밀리미터를 다 도포한다고 하면은 한 세네 번은 발라야 돼요.
이게, 이게 뭐라고 하죠? 슬립감이라고 하나요?
네, 슬립감이에요.
아, 슬립감 예술인데요, 진짜.
네, 슬립감은 좋습니다. 원래 광택 내고서 새 차여도 원래적으로는 기계 작업을 하고 있-, 하는 게 맞아요.
네. 아.
그러니까는 차를, 새 차를 받으시더라도 고객님께 예를 들어서 뭐 독일 차가 뭐 오자마자 고객님께 바로 인계가 되는 게 아니고 주차장에 서 있다가 오는 거기 때문에 뭐 이물질 그런 게 다 있거든요.
네.
기계 작업을 간단하게 한번 해주는 게 맞습니다.
아, 제가 걱정이었어요. 이 차를 뽑고 나서 뭐 철분, 타르, 스월 마크 있다가 홀로그램 있고 부드럽지도 않고 발수도 안 되고 비 올 때마다 걱정이 많았거든요.
네.
오늘 광택 유리막을 한 덕분에 차가 새 탄생을 한 것 같아요. 거의 다 마무리가 되고 있나요?
네, 이제 양쪽 백미러 말하면 끝납니다.
아유, 사이드미러까지 아주 꼼꼼하게 <laughs> 섬세하게 해주시는 광택의 달인 사장님께서 이렇게 열심히 해주고 계십니다.
<laughs>
이제 뭐 구독자분들이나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얼마입니까? 광택 쫙 하고 유리막까지, 고가의 유리막 엄청 어 이거 퀄리티 좋은 겁니다. 얼마입니까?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십만 원 받고 있는데요.
조금 더, 조금 더.
아, 그건 안 됩니다.
<laughs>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해서 그냥 왜 제 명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자,
이게 이제 쎄게형 구독자분들이 많이 오실 수도 있어요. 뭐
진짜 저렴하게 드리는 건데.
좀 더 해주세요.
<laughs> 딱 사십팔만 원까지.
좀, 좀만 더. 사십팔만 원.
네.
와, 여러분들 아까 타 업체에서 얼마에 작업하는지 보셨죠? 근데 <laughs> 여기서는 광택도 광택의 달인분이 직접 해주시고, 심지어는 유리막도 고가의 유리막 코팅입니다. 막 딜러가 해주는 거 막 싸구려, 아까 뭐 사기치는 업체 그런 데서 해주는 유리막 코팅제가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 차량 기준으로 사십팔만 원에 작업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또 서비스로는 실내 클리너를 발라주시고 간단한 실내 세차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와, 맞는 거냐? 자, 이렇게 해서 광택 유리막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감상하시죠. 근데 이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엄청 반짝반짝거리네요.
흰색은 좀 깔끔한 맛이죠, 그냥.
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사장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광택 유리막을 하시려고 예정 중이신 고객분들이 많으실 거 아니에요? 그분들에게 어떻게 해야지 눈탱이 안 맞고 정직하고 실력 있는 광택 유리막 업체에 가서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전체적인 조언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광택 업체를 선정할 때에는요, 기본적으로 이제 구도상으로 전화해서 여쭤보시는 것보다 직접 가서 갖고서 작업은 어떻게 하는지, 공정은 어떻게 들어가는지, 또 여기 대표님의 마인드가 어떤지를 한번 얘기를 들어보신 다음에 기계 작업을 이제 뭐 싱글이냐 듀얼이냐 뭐 그런 차이도 있지만은 이 업체는 기스를 다 뽑는 광택을 하시는지 아니면은 최대한 완화를 시키는 기준에서 깔끔하게 하시는지 그거를 먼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금액적인 차이도 거기서 생기실 거고, 코팅제를 선택을 하더라도 기본, 중간, 최고급이라 쳤을 때 하이 쪽은 말고 적당 선에서 들어갔을 때가 이제 얼마 정도 금액대가 되는지, 거의 중간급에서는 백만 원 넘는 게 거의 원래적으로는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laughs> 수입차를 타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고 고가의 차를 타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그분들이 가서 가면은 일부 광택 업자들은 어 유리막 코팅 이백만 원이다, 백오십만 원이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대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특히 특히 이제 수입차를 타시는 분들이 아마 그런 경우를 더 많이 겪으셨을 건데, 근데 차는 다 열두 판에서 열세 판 아닌가요? <laughs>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으면 열두 판인 거고 없으면 열세 판인 거고.
아니, 국산차랑 수입차랑 뭐 다르지 않잖아요.
솔직히 수입차가 칠도 더 단단하고 클리어 자체가 더 세라믹 클리어이기 때문에 더 단단하고 더 좋기 때문에 저는 굳이 국산차 수입차 갭을 두지 않거든요.
네.
<laughs> 거기에 대해서 저희 가게가 제가 뭐 최고다 뭐 잘한다 그거는 제가 자아자찬은 안 해요. 근데 남들이 그냥 그래도 경력 있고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믿고서 맡겨주시는데, 꼭 굳이 저희 가게가 아니더라도 좀 선택을 하실 때 사장님의 마인드를 듣고서 매장을 좀 이렇게 선택을 해줬으면은 속된 말로 눈탱이 안 맞고 작업도 좀 퀄리티 있게 나오고 그럴 수 있는 업체를 좀 찾아줘서 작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차는 지금 일, 이백만 원짜리가 아니잖아요. 기본이면 오천만 원, 팔천만 원 하는데 <laughs> 내 재산이기 때문에 저도 제 차라고 하면은 막 깎고 뭐하고 절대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기스는 조금 남기더라도 최대한 완화는 시킨 상태에서 작업을 하는데, 저는 이제 일단은 그런 마인드 쪽으로 일단은 좀 생각을 가시신 분한테 좀 작업을 하시는 게 고객한테 좀 더 좋고 이럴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여기가 지금 인천이잖아요.
네.
근데 뭐 지방에서 왔어, 뭐 충청도에서 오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방에서도 오신 적이 많으신데, 작업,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작업이 가능해요?
오시면은 절대로 원래 유리막 코팅은 일박 하루에는 작업을 끝낼 수가 없다고 말씀드려요.
네.
원래 그러니까 당일날에는 작업이 다 끝나지만은 기본적으로 경화가 좀 돼야 돼요. 경화가 안 된 상태에서는 공기 저항으로 인해서 용제가 이렇게 쓸리면서 날아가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은 완전 굳기도 전에 발수력도 확 떨어지게 될, 거, 될 것이고, 또 이물질이 붙고 하게 되면 또 안 좋기 때문에 일단은 최소 일박 이일을 권장하는데, 지방분들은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최대한 운행을 좀 천천히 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일단 갈 때에는.
알겠습니다. 오늘 하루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시중에 있는 광택 업체들의 충격적인 실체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유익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게.